안녕하세요, 주호다의 주호입니다. 어, 지금 출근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어, 어제도 제가 면을 먹고 잤더니 얼굴이 많이 부었네요. 어, 오늘 장마가 계속 비가 오더니 오늘은 날씨가 이렇게 좋아요. 와, 대박이다. 이제 팔월이고 이제 칠월, 팔월 이제 곧 있으면 또 휴가, 여름 휴가들 많이 가시잖아요. 근데 저는 그 휴가철에 휴가를 못 갈 것 같아가지고 미리 갔다 오려고 해요. 다음 주에 갈 겁니다. 영주로 갈 거예요. 경북 영주. 영주가 또 맛있는 데가 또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해외여행은 이번 연도도 가긴 좀 힘들 것 같고, 그래서 국내 여행으로 정했습니다. 저는 출근을 했습니다. 손님이 좀 없어가지고 영주 가는 케이티엑스를 한번 예매를 해보려고요. 오늘의 오오티디는 블랙. 이거는 나이키 옷인데 손님이 선물로 주신 거예요. 이 그립톡도 손님이 선물로 주신 그립톡. 네, 그럼 이제 영주까지 가는 표를 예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떨려. 너무 좋아. 전 케이티엑스 타고 갈 거예요. 그래서 핸드폰 앱에 코레일톡 어플리케이션을 클릭을 해서 관광상품 탭이 있습니다. 여기 밑에. 그래서 관광상품을 누르고요. 그 다음에 맨 밑에 보면 친환경 경북 여행이 있어요. 이 탭을 눌러서 어, 기차표를 예매를 할 텐데, 이게 뭐냐면 그 경북을 여행 가는 분들에게 여행 경비를 지원해주는 이벤트가 있습니다. 이 여행 기간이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일부터 구월 삼십일까지 경북을 여행하시는 분들에게 여행 경비를 지원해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영수증을 챙겨가지고 영수증을 제출하면은 최대 오만 원까지 지원을 해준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영주 가잖아요. 근데 영주가 경북이기 때문에 이 여행 경비를 지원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 상품으로 기차표를 예매를 할 겁니다. 여기 들어가면 저는 중앙선, 중앙선을 타고 갈 거고요. 어, 상품 예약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날짜를 클릭해주고, 헉! 여기 남은 수량이 막 엄청 많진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게 또 여행 경비를 지원해주는 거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또 알고서 이렇게 하시나 봐요. 헉! 내가 가고 싶은 시간대에는 남은 수량이 없네. 이거 빨리 해야겠다. 저는 열한 시에 출발해서 한 시에 도착하는 걸로 한주호, 그다음에 예약. 이렇게 하면은 됐습니다. 이렇게 돼서 결제 이제 하시면 됩니다. 오, 굉장히 쉽네요.
저는 영주 가는 케이티엑스 어, 예매를 했고요. 제가 가는 거는 경북 여행 지원 이벤트이기 때문에 어, 경북 지역의 어느 곳을 가서 제가 뭐 숙박비라든지 식비를 지출한 그 영수증을 주면은 여행 경비를 지원을 해주는 그런 관광 상품이에요. 근데 이제 또 여름철이고 또 국내 여행 계획하고 계신 분들 있잖아요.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네, 이런 관광 상품으로 여행을 한번 다녀올 예정입니다. 제가 영주에서 또 맛있나게 또 야무지게 한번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행 때 봐요. 주호다. 안녕하세요, 주호다의 주입니다. <laughs> 아, 오늘은 영주 여행 가는 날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아침 일찍 또 나왔습니다. 영주로 가는 열차는 청량리에서 출발하더라고요. 청량리로 가서 기차 탈 거예요. 그리고 하리보랑 셀바늘 더블샷 준비했습니다. 기차 타기 삼 분 남았어요. 삼 분. 과연 탈, 탈 수 있다. 과연 탈 수 있을까? 출발합니다. 청량리에서 영주까지. 원래 기차에 먹을 거 좀 사서 아침 먹으려 했는데 못 사가지고 자판기에서 이거 형이 사다 줬어요.
기차 타기 삼 분 남았어요. 삼 분.
오랜만이네, 초코픽. 어, 아침 운동 너무 빡세네.
Nope. 안 나왔나?
저는 영주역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날씨가 너무 좋고 비도 하나도 안 오네요. 렌터카 픽업해서 이제 차로 다닐 예정입니다. 영주역 도착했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렌트를 해가지고 렌트를 해가지고 어디 가죠?
목소리가 왜 그래?
지금?
지금 푸, 일단은 영주시청인데 효병 근데 지금 풍기역으로 가서 거기에 그 한우 맛집이 있다 그래가지고 주호가 또 한우를 사주신다 그래가지고 앞으로 형이라고 부르려고요.
음, 네. 그 첫 번째로 가는 데가 되게 유명한 맛집이래요. 이름이 뭐였죠? 그 한우 역전 한우 숯불 식당.
역전 한우 숲 식당.
고기랑 한번 또 제가 또 맛있게 또 맛있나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도착한 곳은 역전 한우 숯불 식당입니다. 여기가 또 맛. 이게 뭐야? 금일은 쉰대요. 지금 갈 간단하게 편의점에 먹고.
간단하게. 어. 그 다음에 영주에서 디저트로 고기를 먹자.
인삼, 인삼 냄새 엄청 많이 난다. 와, 뭐야? 뭐 되게 많은데?
왜 이렇게 많다고?
인삼. 배송도 돼요? 배송.
택배.
아, 택배 되죠?
우리 우리 나도 우리 살까? 여기가 인삼이 엄청 유명하잖아요.
예, 맞아요.
막 그럼 요걸로
요걸로.
근데 여기가 왜 풍기가 인삼이 유명해요?
진짜 이거
풍기에 옛날에 주세붕 할아버지가 풍기에로 들어오실 때요.
네.
산삼을 씨앗을 심었대요.
아, <gasps> 이거
예, 참
음.
이렇게 다 먹어요?
오래된 거예요. 오래된 거. 소금은 더 있어요, 여기요.
어, 너무 써.
너무 맛있어. 이게 맛있냐? 이 맛으로 먹는 건데.
아이고.
쓴 거 잘 못 드시나 보다.
네, 건강해지는 맛이다.
음, 너무 맛있다.
인삼 사러 오실 때 여기 장호 인삼 사러 오세요. 너무 친절하시고 좋아요. 첫 번째 맛집을 실패하고 여기 서문가든 왔어요. 여기도 맛있다 그래가지고 맛집이래요. Oh my God.
콩비지도 맛있대.
일단은 갈비살 두 개랑 갈비살 세 개 할까? 갈비살 세 개, 물냉 하나, 비냉 하나, 이북식 콩비지요. 아, 너무 배고파서 현기증이 나요. 아, 맛있겠다. 아, 우리 게 아니네. 아침을 못 먹어서 너무 배고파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는 음식 먹고 오늘 행복하게 해주세요.
맞아요. 메밀을 손반죽을 또 직접 하신다고 하네요.
메밀에다가 어
진짜 맛있다.
도마 전문 소량이어가지고서는 그 자리에서 끓여서 반죽해서 뽑아.
음.
제분 회사에서 만들어서 나오는 그게 아니고.
파절이가 진짜 맛있어. 내 스타일이야.
음!
너무 맛있다.
와, 입에서 녹아. 이게 뭐예요?
이북식 콩비지예요.
이북식 콩비지.
그죠? 갖다 드릴게요.
네. 음, 진짜 맛있어. 형이 진짜 좋아할 맛이야. 너무 맛있어.
음. 이거 진짜 그거야. 그, 아, 우리 엄마는 영주 사람이잖아.
아, 이게 진짜 파절이가 너무 맛있어.
우리는 항상 어디 가면 많이 줘, 다들.
음. 맛있겠다. 진짜 손으로 반죽하셔가지고.
여기.
음!
이런 몇 분?
이런 건 살 안 찌잖아요, 그죠?
예, 많이. 이거는 살 안 찌지. 밀가루가 일절 안 들어갔잖아요.
음.
섬유질이 너무 많아 소화가 너무 빨리 되는 게 단점이야.
소화 빨리 되는 거 너무 좋아.
음.
계속 먹을 수 있잖아요? 우리 지금 단백질이랑 섬유질을 엄청 먹고 있는 거야.
음.
소고기 단백질, 콩비지 단백질.
음.
영수증을 꼭 받아서 여행 지원금을 받으시면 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얘는 정도너츠라는 도너츠 가게에서 도너츠를 먹으러 왔습니다.
들어간.
너무 많은데 그 텀블러 갖고 올까?
맞아.
갖고 올까? 주호다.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먹기만 해가지고 이제 좀 관광지를 좀 둘러보려고 해요. 희방사 폭포를 갈 거고요.
희방사 폭포가 아니고요. 희방사가 있고 희방폭포가 있는 거예요.
아, 네. 똑똑이님 희방폭포래요.
되잖아.
아, 와우. 음. 여기 희방폭포, 희방사에 있는 희방폭포 왔는데 여기 고도가 높아서 그런지 여기 너무 시원하지 않아?
어.
밑에는 엄청 습한데 여기 어 시원해.
어, 맞네. 진짜 시원하네. 어, 되게 씨에프처럼 나와. 오두방정만 안 떨면. 현주 씨, 평소에 어썸마운틴 사장님으로서 이 산을 굉장히 좋아한다고 들었거든요.
네? 아, <laughs> 맞아요.
주호, 너도 소원 빌어.
와, 너무 멋있다.
우와.
물이 진짜 맑아. 이 희방폭포 왔는데요. 너무 좋아요. 너무 공기도 맑고 오랜만에 이런 데 오니까 너무 행복해. 사람들도 없어, 심지어.
이 주변은
나 약간 이러고 있으니까 관광 온 아저씨 같지 않아? 너무 맛있어. 형 텀블러 너무 잘생겼다. 내 말 들려?
이 텀, 이 텀블러는 제가 챙겼어요. eco friendly하게.
공기가 엄청 좋아.
근데 우리나라 내륙 최대의 폭포라고 하기에는 좀 귀엽다.
주호다. 부석사에 왔어요. 유네스코 세계유산이래요.
우와, 길 왜 이렇게 예뻐?
그러게, 다행이다. 너무 목말라가지고. 들어가세요. 환기는 사용이 안 돼요. 돈이 안 들어가. 목이 너무 마른데.
구름에 빛이 내려지고
물을 떠오너라.
창가에 예 마마 마마 등이 다 젖으셨사옵니다.
당장. 여기 혹시 물 같은 거 파는 데 없어요?
끓인 물이니까 조금만 드세요.
아, 뜨거워. <laughs> 찬물인 줄 알았는데 그래도 감사합니다. 와, 나 이런, 이런 데 진짜 처음 와봐. 너무 좋아.
와, 근데 대박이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와, 그냥 한편의 그림이야.
와, 여기 뭔가 이게 산속에서 여기만 이렇게 싹 파여가지고 이 공간을 만들어낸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 시원하다. 아, 바람 분다. 아, 바람 불어. 아, 시원해. 아, 시원해. 아, 시원해. 바람에 감사를. 와. 근데 이게 카메라에 담는 것보다 훨씬 이게 실제로 봐야 이쁠 것 같아. 여기가 진짜 멋있다. 와. 어. 그러니까 영주의 부석사입니다. 여기는 영주에 있는 부석사라는 곳이고요. 좀 올라오는 길이 좀 덥긴 했는데 올라갈 때마다 다른 경관이 펼쳐져가지고 너무 놀라운 곳이에요. 여기는 꼭대기인데 너무 멋있고 웅장하고 이뻐요. 너무너무 이뻐요. 그리고 공기가 일단 너무 맑고요. 제가 원래 이런 절 같은 데를 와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렇긴 한데 좋네요. 주호다. 제가 묵을 숙소입니다. 여기는 한옥마을인데 에어비앤비로 예약을 했습니다. 숙소 도착해서 씻고 좀 쉬다가 또 한우를 사왔거든요. 그래가지고 한우를 또 먹고 또 유명한 떡볶이집에서 떡볶이 아까 샀잖아요. 그래서 떡볶이도 같이 먹으려고요.
저녁 밥상입니다.
영주 한우,
한우를 좀 샀어요. 그리고
영주 랭떡, 영주시장 전구지 부침개랑 배추 부침개.
이제 아침 먹으러 가려고요. 그 동혁이 형 지인이 영주 산다 그랬는데 현지인 맛집을 추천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육회비빔밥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한우가 올라간.
한우가 올라간 육회비빔밥이고요. 오늘도 역시 가가지고 아주 맛이 나도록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열한 시 반에 오픈인데 사람들이 벌써 너무 많아요. 그쵸? 와, 한우 육회 비빔밥인데 너무 맛있겠다, 그지? 반찬도 되게 정갈해요. 난 오미자가 좋아.
왜?
맛있잖아.
내 오미자가 오미자인 줄 알아?
응. 다섯 가지 맛이 나서 오미자잖아.
그 다섯 가지는 무엇일까요?
먹어보겠사옵나이다.
<laughs>
단맛, 신맛.
지금 느껴지는 거야, 실제로?
응.
응.
이제 다시 차 반납하고 그 다음에 케이티엑스 제가 예매하기 전에 그 관광상품으로 예매했잖아요. 그래서 영수증 보여드리고 그 다시 환급받을 카드를 제가 받을 겁니다. 거기 매표소 들려서 영수증 지참하신 거 드리면 카드 주시거든요. 그 충전하는 카드 그거 받아서 다시 청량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영수증을 보여주고 레일 플러스 카드로 변경하면 됩니다. 레일 플러스 카드 신청했거든요. 관광상품 그거 받으려고요.
뭐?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이렇게 받았습니다. 저는 만 오천 원만 받는 줄 알았는데 두 사람이라서 만 오천 원 두 개 주는 거예요. 너무 이득이다, 그지? 응. 영주 여행 끝나고 이렇게 카드 받았습니다. 만 오천 원짜리 두 명이니까 삼만 원 여행 지원금 받는 거예요. 너무 너무 이득 아니에요? 근데 영주 지역권은 만 오천 원이고 어, 다른 지역도 있어요. 최대 아마 이만 오천 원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아보시고 혹시라도 경북 여행 가실 일 있으면 여행 지원금 이 제가 알려드린 이 상품으로 꼭 하세요.
이거 스토리웨이 그 편의점 가면 쓸 수 있어.
네, 그리고 편의점도 되고 기차랑 이런 대중교통도 되거든요.
우리 좀 이따 사 먹자.
너무 이득 아니야? 그죠? 아, 그리고 너무 간편해요. 매표소에서 그냥 이름이랑 어, 핸드폰 번호만 얘기하면 이렇게 카드를 주신답니다. 주호다. 저는 청량리역으로 도착했고요. 이걸로 여기 역 안에 있는 카페에서 커피를 좀 마시려고 합니다.
잠시만요. 아, 여기 됐다.
네.
영수증 드릴까요?
네.
네. 여기 만 삼천 원 나오셨어요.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카드를 쓰고 잔액도 이렇게 나오나 봐요.
잔액도 나와?
레일 플러스 지불 정보 이렇게 해서 어, 저는 편의점에 썼고 이거 지하철이나 대중교통에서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맛, 신맛,
세 개나 더 남았어.
촉촉한 맛.